저 한국인 뭐야? 저걸 저렇게 쉽게 푼다고?
J,
저 한국인 미쳤어.
클로버 J.
인간이 아니야. 세계의 천재들이 모인 중국의 어느 한 대회장, 여기저기서 한국 남성을 바라보며 경악합니다. 인간의 한계를 넘어 AI 수준이라는 이 한국 남성, 과연 얼마나 똑똑하길래 이 난리인지 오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의 기억력 스포츠 선수 안톤 슈타이너입니다. 저는 1년 전부터 세계 기억력 대회 참가를 준비했습니다. 기억력 대회는 단순한 두뇌 게임이 아닙니다. 꾸준한 훈련과 정신력, 그리고 신체적인 건강이 모두 뒷받침되어야 하는 스포츠입니다. 매일 아침 2시간씩 1시간 숫자 외우기와 스피드 카드를 연습하며 하루를 시작했죠. 세계 기억력 대회는 전 세계 기억력 천재들이 실력을 겨루는 국제적 두뇌 스포츠 대회입니다. 1991년 기억력 훈련의 대가 토니 부장과 레이먼드 킨에 의해 창설된 이 대회는 총 10개의 종목으로 구성되며 참가자들은 3일간의 치열한 경쟁을 통해 기억력의 한계를 시험합니다. 숫자 기억, 얼굴과 이름 기억, 카드 순서 외우기 등 각 종목은 속도와 정확성의 균형을 요구하며 점수를 합산해 최종 순위를 결정합니다. 이 대회는 참가자들에게 금전적 보상은 물론 지적 도전과 성장을 제공하며 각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에게는 큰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1년간의 대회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회사에 입사한 첫날 얼마나 많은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기억할 수 있으신가요? 저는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 매일 15분 동안 100개 이상의 얼굴과 이름을 외우는 연습을 하면서 머리가 터질 것 같기도 했고, 1시간 숫자 외우기를 위해 매일 아침 1000자리의 숫자를 반복해서 외우고 다시 쓰는 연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100자리도 외우기 힘들었고, 기억의 궁전 기법을 익히는 데에도 몇 주가 걸렸습니다. 기억의 궁전은 익숙한 장소를 떠올리며 숫자나 단어를 배치하는 기술로 이를 활용하면 기억력이 크게 향상되는 기법이에요. 저는 저의 방 구조를 활용하여 숫자를 배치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침대 옆 탁자에 1, 2, 3, 책장에 4, 5, 6과 같은 방식으로 수백 개의 숫자를 떠올렸죠. 훈련이 반복될수록 뇌는 마치 근육처럼 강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기억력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체력과 정신력도 중요했죠. 대회 준비 초기에는 쉽게 지쳤습니다. 기억력 훈련은 극도의 집중을 요구했기 때문에 하루 두세 시간 이상의 연습은 거의 불가능했죠. 그래서 매일 러닝과 명상을 병행했습니다. 체력을 기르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이 훈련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열쇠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스피드 카드 종목을 위해 매일 카드를 섞어가며 외우는 연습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52장의 카드를 외우는데 5분이 걸렸지만 꾸준히 훈련한 끝에 기록을 1분 30초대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카드를 이미지화하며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 어는 왕관, 클로버 10은 나뭇가지로 변환했습니다. 이런 이미지 변환 기술은 카드 순서를 외우는데 큰 도움을 줬습니다. 훈련 도중 수없이 많은 좌절도 겪었습니다. 숫자를 외우다 순서를 틀리거나 카드를 외우다 실수할 때마다 자신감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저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는 말을 되새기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독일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한 이 도전이 나를 세계 무대로 이끌고 있다는 생각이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훈련 후반부에는 5분 역사 연도 기억하기와 같은 세부 종목에도 집중했습니다. 5분 동안 최대한 많은 연도를 기억하고 이를 사건과 연결시키는 연습은 마치 퍼즐을 푸는 것 같았습니다. 1804년이면 나폴레옹의 대관식, 1969년이면 달 착륙 등 역사적인 사건을 이야기로 엮으며 연도를 머릿속에 저장했습니다. 1년간의 훈련 끝에 저는 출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만 독일을 대표해 출전한다는 자부심과 저 스스로의 약속이 있었기에 버틴 시간이었어요. 짐을 싸며 느꼈습니다. 지난 1년간의 시간은 단순히 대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제 자신을 뛰어넘기 위한 도전이었다는 것을요. 이제 대회장에서 제가 쏟아부은 노력이 빛을 발하길 기대하며 저는 세계기억력 대회라는 무대로 향했습니다. 중국행 비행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설레면서도 긴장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훈련과 시뮬레이션을 수없이 반복했지만 대회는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주변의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함께 비행기에 탑승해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압박감이 엄청났습니다. 머릿속에는 숫자와 단어, 카드 이미지들이 끊임없이 떠올랐고 마치 훈련하듯 이들을 정리하며 긴장감을 달래려고 노력했습니다. 중국 쓰촨성 청두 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그야말로 웅장함이었습니다. 공항은 크고 현대적이었고 대회 자원봉사자들이 선수들을 반갑게 맞아주는 모습에 마음이 조금 풀렸습니다. 호텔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세계 각국에서 온 참가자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들 모두 각자의 나라를 대표해 출전하는 만큼 눈빛에서 느껴지는 열정과 결의는 저를 다시 긴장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호텔에 도착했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압도적이었습니다. 호텔은 단순히 숙소가 아닌 대회에 걸맞은 웅장함과 화려함을 자랑했습니다. 로비에는 화려한 샹들리에가 반짝였고 직원들의 세련된 서비스는 대회의 품격을 느끼게 했습니다. 제 방은 지금껏 묵어본 어떤 호텔보다도 넓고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편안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긴장감 때문에 제대로 눕지 못하고 몇 시간 동안 대회 자료를 다시 복습했습니다. 몇 시간 후면 시작될 대회 생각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개회식이 열리는 대회장으로 향했습니다. 대회장은 국제 컨퍼런스 센터였는데 건물의 규모와 정교한 디자인이 놀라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사람 키를 훌쩍 넘는 대형 입간판과 여러 나라의 국기가 나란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에서 앞으로 3일 동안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경쟁해야 한다는 생각에 손이 떨렸습니다. 대회장의 개회식은 화려함 그 자체였습니다. 각국 대표 선수들이 국기를 들고 입장하는 퍼레이드는 마치 올림픽과도 같았습니다. 독일의 깃발을 들고 입장하며 제 가슴속에는 뿌듯함과 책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이어서 펼쳐진 전통 공연은 중국 문화의 웅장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용춤과 전통음악, 그리고 색색의 불꽃놀이가 이어지는 동안 대회장의 모든 선수와 관객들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순간에도 제 머릿속은 끊임없이 대회의 첫 종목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15분 얼굴과 이름 외우기가 제일 처음 시작될 종목이었습니다. 이미 수천 번 훈련했던 것이지만 여전히 어떤 변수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개회식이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 다시 한번 제 기억의 궁전을 정리하고 내일 있을 대회 첫날을 대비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다시 긴장이 엄습해왔습니다. 방 창밖으로 보이는 청두의 화려한 야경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결국 여기까지 왔다. 최선을 다하면 그게 바로 승리야. 비록 긴장감에 잠은 설쳤지만 대회에 대한 열정과 각오는 누구보다도 강했습니다. 이제 이 무대에서 나의 모든 것을 쏟아낼 시간만 남아 있었습니다. 드디어 대회 첫날, 그 첫 종목은 15분 이름과 얼굴 기억하기였습니다. 저는 한 손에는 펜을, 다른 손에는 스톱워치를 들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어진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이름과 얼굴을 기억해야 했고 실수 하나 없이 작성해야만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신호음이 울리자 제 심장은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얼굴과 이름이 쏟아져 들어오는 화면을 보며 저는 속으로 암기 전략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머릿속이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역시 연습과 실전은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전은 연습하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무거운 일이었습니다. 15분간 얼굴과 이름을 외우며 온갖 경우의 수가 떠올라 혼란스러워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선수들이 비슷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멀리서 사람들의 환호가 들리는 겁니다.
그 소리에 저는 집중력이 흐트러지려고 해서 잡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애를 쓰며 암기하는데도 내내 옆에서 조용한 환호가 들려와서 쳐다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개를 돌려 그 장면을 쳐다보니 어느 동양인이 이 문제가 거뜬하다는 듯 게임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요. 문제의 답을 할 뿐이었습니다. 첫날 대회가 마무리되고서야 안 사실인데 그는 한국인 김영훈 선수였습니다. 경기 내내 김영훈 선수는 저와 달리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얼굴에 미소를 띤 채 답안을 작성할 뿐이었습니다. 그의 평온한 모습은 마치 다른 차원에서 온 사람처럼 보였으며 주변에서는 그를 향한 환호를 기꺼이 표현했습니다. 첫날 경기가 마무리되고 뒤풀이를 하면서 사람들은 모두 김영훈 선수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냈습니다. 오늘 경기장에서 돋보였던 그 동양인 대체 누구야? 답안 제출이 진짜 빠르던데. 수준이 좀 다른 것 같아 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렇게 대회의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둘째 날 아침 호텔 로비에 내려가자마자 이미 대회장으로 향하는 참가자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서로 간단히 인사를 주고받으며 어제의 결과와 오늘의 각오를 나누는 모습에서 묘한 긴장감과 동지애가 느껴졌습니다. 잘했어? 오늘은 더 잘하자. 같은 간단한 말들에도 서로를 응원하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 속에 있는 제 자신이 자랑스럽기도 했지만 오늘 치를 종목들을 생각하니 속이 또다시 뒤집히는 것 같았습니다. 대회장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는 어제의 결과를 놓고 동료 선수들과 가벼운 대화를 나눴습니다. 같은 독일 대표로 출전한 동료 프리츠는 어제의 15분 얼굴과 이름 외우기 종목에서 예상보다 낮은 점수를 받아 아쉬워했지만 오늘은 다른 종목에 집중해서 분위기를 바꿔보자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런 프리츠를 보며 저도 마음을 다잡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제 머릿속은 오늘의 종목들로 가득 차 있었고 한편으로는 다른 선수들과의 경쟁에 대한 압박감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회장에 도착해 자리에 앉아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대회장은 첫날보다 더 활기가 넘쳤습니다. 선수들, 심판들, 관객들 모두가 무대에 몰입해 있었고 세계 정상급 대회를 실감하게 하는 웅장한 분위기 속에서 제 심장은 마치 경주를 하듯 두근거렸습니다. 첫날의 여운 때문이었을까, 저와 같은 줄에 앉아있는 김영훈이라는 한국 선수에게 눈길이 계속 갔습니다. 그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존재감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내 가장 고난이도 종목인 1시간 숫자 외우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대회 전체 점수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종목이었어요. 1시간 동안 1000자리 이상의 숫자를 기억해야 하는 이 종목은 정신력과 체력을 동시에 시험하죠. 모든 선수들은 긴장한 채 숫자를 암기하기 시작했어요. 귀를 막으며 운 감각을 집중하는 선수도 있고 눈을 감고 그저 암기에 집중하는 선수도 있었죠. 저는 처음 10분 동안 순조롭게 숫자를 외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숫자가 뒤엉켜 머릿속에서 점점 지워졌습니다. 정말 멘붕이었습니다. 너무 긴장했던 탓일까요? 그 순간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국인 김영훈 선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명상이라도 하는 듯 고요하게 숫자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자세와 표정은 대단히 안정적이었고 제가 혼란스러워하는 동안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부럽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고 존경스럽기도 한 여러 가지 감정이 뒤얽혔습니다. 흰 시간이 지난 후 김영훈 선수는 1390짜리를 완벽히 외워내며 관중들을 놀라게 했고 저는 1100짜리에서 멈춰야 했습니다. 완벽한 패배였지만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건 아마 저 말고도 모든 선수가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한국인 김영훈 선수의 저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강한 선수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완벽히 승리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대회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종목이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선수들 사이에선 피로가 쌓였고 동시에 마지막 승부를 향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졌습니다. 저는 호텔 방에서 마지막으로 복습했던 전략들을 떠올리며 긴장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대회장 문을 열고 들어서자 쏟아지는 조명과 소음 속에서 긴장감이 다시 한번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제 심장은 이미 경기 시작 전부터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대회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스피드 카드였습니다. 단 2분 안에 카드 한 벌, 총 52장을 순서대로 외우는 종목으로 집중력과 기억력의 극한을 시험하는 경기였습니다. 저는 앞선 종목에서 생각보다 낮은 점수를 기록한 데다 체력까지 고갈된 상태였기에 이번 종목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제 옆자리에서 준비 중인 김영훈 선수의 침착한 모습을 보며 또 한 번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변 소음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태도로 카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대회가 아니라 자신의 집에서 평온하게 독서를 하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와의 차이를 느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런 태도가 승리의 비결인가? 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드디어 심판의 신호와 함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카드를 넘기며 외우기 시작했지만 제 머릿속은 어제의 실수와 오늘의 피로로 인해 흐릿해졌습니다. 눈앞의 카드는 제게 도전이라기보다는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반면 김영훈 선수는 속도와 정확성 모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손놀림은 유려했고 중간에 멈칫하거나 망설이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모든 카드를 머릿속에 저장한 듯 평온하게 미소 지으며 답안을 작성했습니다. 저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김영훈 선수는 놀라운 속도로 카드를 모두 외우고 완벽히 답안을 제출했습니다. 그의 기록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대회장은 그의 결과 발표와 함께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반면 저는 몇 장의 카드를 순서대로 외우는데 실패하며 승부의 결말이 확연히 갈렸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저는 자존심이 상하거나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김영훈 선수의 경기력을 직접 목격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승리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놀라운 침착함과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 발표 후 저는 그를 찾아가 직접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당신과 같은 선수를 옆에서 지켜볼 수 있었다는 게 큰 영광이었습니다. 김영훈 선수는 겸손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노력한 모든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그의 겸손한 태도에 저는 한 번 더 놀랐습니다. 그의 경기력만큼이나 인간적인 면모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굳게 잡으며 진심 어린 축하를 전했습니다. 비록 대회에서는 졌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가 진정한 승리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폐회식장에서 김영훈 선수가 트로피를 받는 순간 저는 그의 얼굴에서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던 자신감과 침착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큼직한 트로피가 들려 있었고 주변에서는 그를 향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김영훈 선수는 그런 환호에 도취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겸손하고 단정한 태도로 트로피를 들고 미소 지으며 동료 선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순히 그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품격까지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대회 내내 저는 그의 침착함과 정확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김영훈 선수는 종목마다 모든 움직임을 치밀하게 계산하며 결코 실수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마지막 스피드 카드 종목에서는 그의 놀라운 속도와 정확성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제가 두려움과 긴장 속에서 카드를 넘기던 순간에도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카드를 외워나갔고 차분한 손놀림으로 답안을 작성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는 진정한 천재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대회장에서 있었던 모든 순간을 되새겼습니다. 비록 이번 대회에서 승리하지 못했지만 이 경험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배움이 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단순한 승패를 떠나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고 서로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자리였습니다. 그 중심에 한국의 김영훈 선수와 제가 함께 있었다는 사실이 더없이 자랑스럽습니다. 한국은 정말 다양한 인재를 두루 갖춘 나라 같아요. 늘 세계를 선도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경험은 정말 특별했고 천재 한국인과 함께 할 수 있어 더할 나위 없었습니다. 한국의 위대함을 느끼며 이 특별한 사연을 한국에 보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